구부리고, 봐봐, 구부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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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부리고. 이걸 나중에 폼을 내면은 뻗치고, 뻗치고, 봐봐, 뻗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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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와 같이 자, 어프로치 하실 때, 자, 이렇게 V자 홈을 만들어 봐요. V자 홈을 만들어서, 오른발은 직각에 두고 왼발은 앞꿈치를 이래 일직선에 두되 앞꿈치만 이렇게 오픈해. 다리를 빼서 이렇게 오픈하지 말고 앞꿈치만 이렇게 오픈해 봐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볼은 우측도 아니고 왼쪽도 아니고 한 중앙에 이렇게 갖다 놓고, 헤드를 바로 놔요. 바로 놓으면은 이렇게 손이 허벅지 안쪽에 여기 오게 돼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그립을 잡은데 조금 위크하게, 그리고 오른손이 조금 스트롱하게 이렇게 조금 덮어 잡는다. 이래. 왼손보다 오른손이 좀 강하게 이렇게 잡힌다. 이러면 좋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채를 뺐을 때 이 페이스면과 거의 손바닥이 일치해서 다녀요. 이렇게. 그러면 바로 뺐을 때 손이 갔을 때 테이크 백이 됐을 때 손 앞에 헤드가 있도록, 손 앞에 헤드가 있고, 탁 치고 나면은 손 앞에 헤드가 있고, 예? 처음에 놓으면은 손 앞에 헤드가 있잖아요. 그죠? 그럼 치고 나도 백스윙 해도 손 앞에, 치고 나도 손 앞에, 그리고 볼 한 개 앞에 여기를 치려면은 여기를 치려면은, 자, 봐봐요. 자연스럽게 머리가 이렇게 나가면 좋다 그랬잖아요. 그죠? 머리. 자, 이때 가장 편하게 어깨, 손, 헤드가 일직선상에 이렇게 손 앞에 탁 치고 나면은 어깨, 손, 헤드가 일직선상에 그러면은 손이 가고 손이 오고 이렇게. 채를 너무 이렇게 세워놓지 마세요. 로프트 각을 이렇게 너무 세우면은 리딩 엣지 날이 매트에도 이렇게 걸려요. 그럼 이게 필드 가면은 뒷땅을 만든다. 그래서 이 웨지를 이렇게 놓으면은 자연스럽게 또 밑면에 바운스가 생긴 대로 이렇게 탁 놔요. 생긴 대로 놓으면은 살짝 오픈된 듯하게 놓고, 왼손은 위크하게 오른손이 조금 이렇게 엎어 잡듯이 이렇게 잡고 손 앞에, 손 앞에 이렇게. 그리고 공을 탁탁 때려줘요. 과감하게 탁 때려줘 보시라.
내가 때리려고 들었으면은 탁 때려. 이렇게 탁 때리면 되는데, 이걸 너무 조심해서 뭐 어깨로 어깨로 몸을 자꾸 이렇게 쓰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타구감도 안 좋고 거리도 일정 모해. 우리가 잠 못 박을 때 보여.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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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작게 충격을 주잖아요. 예, 충격을 주잖아. 그거 똑같아요. 자, 봐봐요. 작게 빼서 탕 이렇게 충격을 줘보라. 자, 봐봐요. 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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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 손목을 조금 이렇게 스냅을 쓴다 생각하고 손목을 좀 써도 상관없어요. 예, 너무 이렇게 뻐덕하게 어깨로 어깨로 이래서 미스샷을 만드는 거예요. 몸은 가만히 있고, 예, 충격, 충격. 자, 봐봐요. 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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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격. 그 채를 너무 낮게 빼려면은, 자 보세요. 너무 낮게 빼면은 이렇게, 예, 축이 좀 이렇게 가잖아, 그죠? 또 이렇게 낮게 올 때 문제가 돼. 바로 든다 생각하시라. 바로 들고 충격, 이렇게 충격. 그럼 공은 들었던 만큼 더 이상 안 가요. 한 10m 정도 이렇게 10m 충격, 충격, 이렇게 충격, 이렇게. 가만히 있고, 몸은 가만히 있고, 손이 가고 손이 오고 손이 가고 손이 오고 손이 가고 손이 오고, 이렇게 손이 가고 손이 오고, 자, 손이 가고 손이 오고. 자, 정리할게요. 손 앞에 헤드, 백스윙 해도 손 앞에, 탁 쳐도 손 앞에, 치고 나도 손 앞에. 이게 중요하다. 이게 예, 그것만 생각하고 손이 가고 손이 오고, 예? 손이 가고 손이 오고, 예. 탁, 탁 때려, 탁 이렇게 때리라. 예. 들어서 잠 못 박듯이 탁 이렇게 탁 때려봐요. 힘은 백스윙 크기에 이렇게 결정되어 있으니까 탁 이렇게 때리지. 응? 손이 가고 손이 오고, 앞에 손 앞에 조금 위크하게 백스윙 해도 손 앞에, 예? 손 앞에, 손 앞에. 예? 그리고 이제 자꾸 몸을 이렇게 올라가는 시점에 이렇게 맞으려고 하지 말고 내려온 시점에, 내려온 시점 손 앞에, 내려온 시점에 손 앞에, 이렇게 손이 가고 손이 오고 손이 오고, 그리고 공 한 개 앞을 치려면은 머리가 나가고 머리가 나가고, 이렇게 손 앞에, 이렇게 손 앞에, 이렇게. 하체는 편안하게, 하체 막 너무 경직시키지 말고 상체 경직해서 뻗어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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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뻗어가게, 예, 이렇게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뭐만 써요? 팔만, 손목만, 팔하고 손목만, 몸은 감아두고 방향이라 설정했으니까 손 앞에, 손 앞에, 손 앞에. 짧게 이렇게 던지는데 우리 몸 쓰나요? 그냥 뭐만 써요? 팔, 손, 손목, 스냅, 예, 이렇게, 예, 가만히 있고 손 앞에 이렇게 많이 갖고 놓으세요. 예, 채하고 볼하고 내하고 빨리 친해지도록 최대한 많이 갖고 놓으시라고. 그리고 손 앞에, 손 앞에. 예, 그리고 시선을 여기에 너무 잡아놓지 마세요. 이렇게 따라가요. 공이 가는 쪽으로 이렇게 따라가 주라. 퉁, 예, 이렇게 따라가 줘. 채가 잘 빠져나가. 탁 칠 때 시선을 탁, 시선을 이렇게 잡으려 하지 말고, 예, 자연스럽게 시선을 봐요. 탕, 그렇게 따라가시라고. 시선이 손 앞에 탕, 이렇게 따라가시라고. 그래서 이 헤드가 지면에 붙어 있는 시간이 낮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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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게 다녀. 그럼 손이 낮게 다니면은, 손이 이 높이에 있잖아요. 그죠? 손이 낮게 다니면은, 손이 낮게 다니면은, 예, 헤드가 낮게 다니는 거예요. 예, 손이 낮게 다니면은, 이렇게 헤드가 낮게 다니는 거예요. 예, 손이 높이 다니면은, 손이 높이 다니면은, 손이 높이 다니면은, 헤드가 높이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낮게, 손이 낮게, 낮게, 이렇게.
편하게 치고 낮게 낮게. 예, 어프로치를 잘하는 방법은 자꾸 갖고 노는 거예요. 예, 자꾸 갖고 놀아서 여러분들이 볼을 원하는 지점에 떨어뜨릴 수 있도록 자꾸 이렇게 해보시라. 처음에는 이제 일정한 거리 10m면 10m, 계속 10m, 좀 되면은 뭐 20m, 되면은 30m 이렇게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